십구 년부터 시작했고, 음, 읽기 전략이랑 grammar가 떨어지는데 grammar 학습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네.
언어 규칙에 대한 부분. 지금 뭐뭐 하셨어요?
지금 심그 grammar success 그러니까 다 마무리는 못하고 예, 건들기만 해가지고
Simply Grammar? 예. 예. 네. 왜 그러셨는데요?
어,
예. 건들기만 하고 그러니까 꾸준히 하질 못하는 거잖아, 학습을.
예, 끝을 못 보고 이렇게 success 하는데 지금
응, 응. 자, 어머니 있잖아요. 제가 원장 카톡방을 한다고 그랬거든요.
네,
거기에서 신청한 친구들 중에 한두 명을 불렀어요.
네,
근데 불러봤는데 이제 거기에 있는 친구들 중에 원장 카톡방에 들어와서 제가 관리를 해도 성공하는 케이스가 있고 성공하지 못하는 케이스가 있는데, 저는 일 대일로 대면을 해서 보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사실 학원도 학원에서 선생님이 해주면 집에서 복습을 해주거나 그걸 팔로우를 해주지 않으면 아이가 성적이 전혀 안 올라요.
네, 음,
그러니까 거기서 정말 영특해서 얘가 집중력이 어렸을 때부터 가이드를 잘해서, 어, 얘가 유치원 때부터 가이드를 정말 잘해서, 어, 한번 보고 이해하고 모르면 물어봐.
네,
근데 그것도 엄마가 만드는 거야.
음,
그런데 지금 보면 이게 이제 책을 어, 유월 달에는 막 육십 권이 넘게 읽었어. 근데 얇은 거 읽었어. 그리고 그 전에는 열일곱 권 읽었고, 그 다음 학습을 넵튠부터는 반드시 붙여줘야 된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근데 왜 안 했어요?
저도 사실 into reading이 좀 어렵고 가이드를 잘 해주고 싶은데 아이 제가 또 이게 그게 표출이 되다 보니까 아이도 into reading을 거
네. 어머니가 into reading을 어떻게 잘 가이드해요? 자, 어머니 미국 교사들도 into reading 제대로 가이드 하려면 어려워요. 저희가 그래서 영상 만들어 놨죠.
네,
그래서 영상에 대한 거 보고 넘어가면 되고, 넵튠에서 into reading 이해를 아이들이 잘 못하니까 어, 우리가 보조 프로그램으로 grammar도 만들어 놓고 파닉스도 만들어 놓고 그리고 writing도 따로 만들어 놨어요.
네,
미국에서도 교과서를 배우는데 교과서에 대한 이해가 좀 떨어지는 아이들은 그렇게 보조 학습을 통해서 아이들이 본 학습을 올려요. 그러니까 얘가 정말 into reading에 대해서 제대로 학습을 할 수 있으려면 자기의 능력들이 올라서 보조 학습에 대한 능력들이 올라야 이 into reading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모국어를 영어로 쓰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모국어를 영어로 쓰지 않는 나라에서 이 미국 교과서를 이해한다는 것, 미국의 이 학년 교과서를 이해한다는 거는 실력이 정말 높아야 돼.
근데 어머니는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아이들이 모국어를 영어로 쓰지 않기 때문에 그걸 조금 더 쉽게 풀어서 보조학습으로 해놓고, 그런데 그걸 한번 써 정리를 해주고 미국 교과서의 결을 맞춰가야 이게 지쓰리나 지포 미국의 삼, 사 학년이 올라갔을 때 이 Into Reading의 writing에 대한 부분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인지할 수 있어서 케이 지원 지투의 Into Reading을 먼저 워밍업 학습으로 넣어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워밍업 학습에 내가 그걸 못하니까 다른 것도 놔버려. 그거잖아요. 그쵸?
네,
자, 제가 상담할 때 항상 말씀드리죠. Grammar 하시라고. 자, My First Grammar.
네,
예, 진아티처 영상으로 오늘부터 가서 계획을 짜세요.
네, 네,
매일 두 페이지씩. 매일 두 페이지씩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 승급하기 전에 아이가 grammar에 대한 기반은 올라갈 수 있고요.
네,
지금 아이가 이천십육 년생 이제 이 학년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지금 grammar에 대한 부분만 조금만 올려도 word count 충분히 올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천오백 미만의 책은 읽지 마세요.
네,
예, 앞으로 넌픽션, 픽션 다 상관없어. 천오백 미만은 읽지 말고, 자, 천오백 이상으로, 예, word count 천오백 미만은 한 권도 읽지 마.
네, 네,
<laughs> 한 권도 읽지 말고, 예, 천오백 이상으로 해서 천오백부터 오천까지.
네, 네, 네.
그렇게 충분히 읽을 수 있어요. 그렇게 읽으면 에스알이 이렇게 난리를 치지 않아. 엄마가 공부에 끈기 없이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하니까 윤성이도 테스트를 볼 때 그냥 모르면 포기해버린다?
아, 그냥 패스.
응, 다 찍어버려. 그러니까 르네상스 러닝 에스알이 이렇게 널을 뛰는 거예요. 포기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laughs> 포기하지 마셔야지. 자, 정답률은 좋아요. 그러니까 폼이 나쁜 아이가 아니야. 공부를 할 때 딴짓을 하는 아이가 아니야. 끝까지만 하면 얘 정답률 구십팔 퍼센트까지 나왔었거든. 그러니까 지가 맘먹고 끝까지 하면은 되는데 끝까지 못 밀어주니까 아이가 이렇게 어려워하는 거지. 자, writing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Writing 이번에 안 했어요.
음, My First Grammar 하시면서 writing 에반모어 원 하지 말고 투로.
네, 둘
예, 투로. 자, 삼 개월 남았죠?
네,
바짝 올리세요. 그러면 졸업할 때 렉사일 오백까지도 갈 수 있고 에스알도 삼 점대 후반에 정착할 거예요.
네, 네.
됐죠? 네. <laughs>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어, 지금,
책 줘보세요. 책은 이 조지 브라운이나 이런 시리즈는 괜찮아요.
네,
예, 요런 시리즈로 읽고 Branches 금지.
네.
캠 존슨 다 읽었어요?
아니요.
제가.
캠 존슨 칠십 점, 그러니까 팔십 점 미만으로 맞, 맞으면 그날 시간이 없으면 다시 읽고 다음날 렉사일 보세요. 이틀 잡아서 한 달에 열다섯 권만 읽어도 돼.
음, 아, 네,
예, 그렇게 하세요. 예. 그리고 얇은 책 읽지 마세요.
네,
지금 넌픽션이라고 이렇게 얇은 책 넣으면서 더 흔들리는 거거든. 얇은 책 절대로 읽지 마세요. 넌픽션이라고.
네.
예. 네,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